육군 11 기동사단이 K2 흑표 전차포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훈련을 통해 K2 전차의 우수한 성능과 승무원들의 기량을 확인했습니다. 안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K2 흑표 전차가 진지에 도착한 지 2초 만에 표적을 향해 붉은 화염을 내뿜습니다. 수 킬로미터를 날아간 120mm 날개 안정 분리 철갑탄이 표적에 정확히 꽂힙니다. K2 흑표 전차의 뛰어난 성능과 장병들의 높은 숙련도 덕분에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한 것입니다. 전차의 주요 기능은 기동과 사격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부대는 기동훈련과 영점 확인 사격, 그리고 자격인증 사격 등 다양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소대전투 사격을 통해 승무원 개인의 역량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전차 승무원 간의 협동심 그리고 소대 단위 작전 수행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한편 자주포 부대에서는 K9A1 자주포로 항력감소 고폭탄 HEBB탄을 사격하며 K9 자주포의 장거리 타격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안전에 유의하며 최정예 기동사단으로서 공세기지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KFN 뉴스 안재현입니다.